혹시 여러분 즐겨 암송하는 성경 구절이 있으십니까? 외로울 때나 아니면 혼자 있을 때, 아니면은 심심할 때, 허전할 때, 아니면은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이 이렇게 되뇌이는, 여러분이 끊임없이 암송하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으시냐라는 거죠. 참 요새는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할 일 없으면 맨날 핸드폰 키면 되고 그렇지 않아요? 요새는 참 성경을 암송하면서 말씀을 이렇게 되뇌이면서 이제 살아가는 세상이라기보다는 늘 그냥 쉽게 클릭 하나로 이제 모든 것을 떠올리게 되는 시대라서 성경을 암송한다, 끊임없이 되뇌인다, 되새김질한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 복이 있다 그랬는데 우리가 정말 얼마나 말씀을 묵상하며 사나라고 하는 것을 한번 우리가 좀 돌이킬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요새 주일날 오전에는 본문을 안 보고 설교 우리 스크립트를 보지 않고 성경도 다 가급적 외워가지고 이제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실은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아, 말씀을 끊임없이 되뇌이면서 제가 먼저 이제 은혜를 받게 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야, 언제적 내가 이렇게 성경을 암송했지? 생각해보니까 아, 제가 이렇게 삼십 대 시절에, 이십 대 시절에 성경을 이렇게 죽으라고 암송했지, 오십이 넘어가지고 성경을 암송하게 되니까 또 새롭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즐겨 암송하는 성경 구절이 몇 개나 계시나 이제라고 하는 거죠. 저 밤하늘 어두울 때 꼭 별이 빛나면 그 별이 확 세상을 밝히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어두울 때 꼭 여러분의 인생을 밝혀줄 그러한 생명 되신 말씀이 있는가, 여러분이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있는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근데 성경이 다 소중한 성경이지만 그 중에서도 이렇게 여기다가 금박을 해가지고 금으로 새겨놓을 만한 그런 성경 구절이 있는가 한번 여러분이 되새겨보면서 저는 그 말씀이 오늘 말씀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요한복음 칠 장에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이거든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러분이 한번 끊임없이 여러분의 마음에 한번 되새겨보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말씀은 사실 우리가 이해하려면은 이 말씀이 어디에서 선포된 건가, 이 장소, 그리고 때가 언젠가, 그리고 배경이 어떤 배경인가 우리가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된 자리는 어디냐면은 소위 유대교의 중심지라고 얘기하는, 그리고 바리새인과 제사장의 이 본거지라고 얘기하는 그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선포된 말씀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선포된 때는 언젠가? 초막절 끝날입니다. 다시 말하면 초막절에는 모든 유대인 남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단에 제물을 바쳐요. 그리고 끝날은 뭐하는 마지막 날 실로암 못에 가가지고 물을 퍼다가 제단을 씻기죠. 그게 마지막 행사입니다. 그리고 딱 돌아서서 집으로 향하게 되는 그 순간, 그 순간 예수님이 그냥 기어들어가는 소리가 아닙니다. 아주 들릴랑말랑하는 소리가 아닌 거예요. 서서, 모든 사람들 앞에 서서 예수님이 외치신 겁니다. 큰 소리로 외치신 말씀, 그게 오늘 말씀인 겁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하는 말씀을 다 들어야 되는 너무나 중요한 생명의 말씀인 거죠. 사실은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 어떤 거냐 하면은 성전에서 너무나 화려한 예배를 드린 거예요. 예수님 당시 헤롯 성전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근사하고 멋졌습니다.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에게 이게 뭐야 이렇게 여겨질 정도로 헤롯 성전은 정말 웅장하고 정말 어마어마한 성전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성전, 그게 헤롯 성전이었던 거죠. 아주 화려한 그런 성전에서 정말 근사하고 성대하게 제사를 드린 거예요. 초막절 끝날 이제 제사장 다 드렸어요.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물을 떠가지고 그 제단을 씻기고는 딱 돌아서는데 배경이 뭐냐 하면 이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신 거예요. 예배는 드렸어요. 그런데 허전한 거예요. 예배는 드렸어요. 근데 공허해요. 예배는 드렸는데 마음에 안식이 없어요. 마음이 이상하게 뭐에 매여 있는 거죠. 예수님 그 마음을 아셨어요. 그러한 그 이스라엘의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 제사장들에게 예수님 선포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그곳에서 양을 잡아가지고 번제를 드린들 자유함이 없어요. 안식이 없습니다. 뭔가가 잘못됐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또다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게 됐던 그들을 보시고 예수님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야 된다. 마시라. 예수님이 그들을 초청하신 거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세례 요한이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봐라. 이렇게 이제 세례 요한은 얘기해. 어린 양을 봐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공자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침에 도를 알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이게 논어에 나오는 얘기죠. 아침에 도를 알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이게, 이게 어, 공자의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사야는 뭐라 그랬죠? 목마른 자 물로 나오라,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돈 없는 자도 와라. 값없이 와서 사 먹되 와서 값없이 젖을 사라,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단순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게로 와라. 단순하게 그 어떤 분도 그 어떤 사람도 내게로 와라 말씀하신 분이 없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의 영적 갈급함을 채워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전에 살펴보셨듯이 그 어떤 것도 우리 인생의 해답이 될 수 없습니다. 예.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은 오직 예수님이 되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실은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게 뭐냐 하면은 목마름이거든요. 이 육적인 목마름. 여러분, 대성 한가운데서 이제 배가 좌초됐어요. 수일 동안 조그마한 배를 타고 이제 표류하는 그러한 선원들의 한마디가 뭐냐 하면은 가장 큰 고통인 뭐냐 하면은 이 정말 이 물 한복판에서, 이 바다 한복판에서 예, 목마름을 해결할 길이 없었던 거. 그것이 가장 큰 고통이었다 이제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을 통해서 이 부자가 했던 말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예. 부자 얘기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이 물을 탁 적셔가지고 내 혀를 조금이라도 서늘하게 해달라고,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목말라 괴로워합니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 얼마나 괴로웠으면 그렇잖아요. 실은 인생에서 가장 큰 괴로움은 육적 목마름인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더 큰 괴로움은 뭐냐면 영적 목마름인 거죠. 영적인 목마름 말이죠.
실은요, 죄를 용서받지 못했다. 이 죄책감 있잖아요. 이 죄책감이라는 거, 이 목마름, 그리고 양심의 가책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인데 늘 음란하고, 하나님의 사람인데 늘 세상 좋아하고, 겉으로만 의로운 척하고, 늘 돈밖에 모르고, 늘 아, 뭐 아무것도 아니고 난 괜찮다 그러면서 굉장히 권세탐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 그거를 괴로워하지 않는 것 자체도 문제인 거죠. 이 양심의 가책, 사실은 이게 굉장히 영적인 이 목마름이라는 게 이게 굉장히 이게 굉장한 괴로움이죠. 뿐만 아니라 사실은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거 그 지옥의 두려움이거든요. 이 지옥의 두려움, 영적인 목마름 있잖아요. 어떻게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말이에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 말이죠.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한번 삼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게 빌립보 간수의 이게 부르짖음인 거거든요. 이게 영적 목마름인 거예요. 마니교를 통해 가지고 마음의 안식을 추구했던 인생이 있어요. 그게 어거스틴이죠. 그런데 마니교를 더 열심히 신봉할수록 마음의 안식이 없어요. 괴로움만 가득해요. 그게 어거스틴이었던 거죠. 에르푸르트라고 하는 수도원에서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를 고행을 했어요. 계단을 무릎으로 오르고 그러면서 끊임없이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러나 진리를 찾아 애통하면 할수록 더 죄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루터였던 거죠. 올드스게이트 거리에서 그렇게 방황하던 영혼, 그 사람이 누구냐면 웨슬리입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던 것이 영적 목마름이죠. 네. 한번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께 영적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실은요, 난 왜 이렇게 목마르지? 난 왜 이렇게 죄책감이 있지? 난 왜 이렇게 양심이 왜 이렇게 늘 찔리고 그렇지? 여러분, 이 영적 목마름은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실은요, 이 시대 가운데 점점 사람들에게 영적 목마름이 사라지고 있어요. 다 육적 목마름, 다 세상 것에 대한 목마름만 있지, 다 세상의 어떤 그런 것에 대한 향한 그러한 남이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목마름만 있지, 진짜 여러분에게 영적 목마름이 있냐라는 겁니다. 실은요, 성령이 역사하실 때 우리에게 이 죄에 대해서 얼마나 애통하게 하시는지 이제 모르는 것이죠. 여러분, 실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실 때 하시는 일은 뭐냐 하면 우리에게 영적 목마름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실은요, 하나님의 새 일은 언제 시작되는 거냐면 그 영적 목마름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여러분, 영적 목마름은 우리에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어찌 보면요, 은혜를 사모하고 구원을 사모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몸부림치는 거 있잖아요. 이 영적인 목마름. 여러분, 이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이상한 게 아니에요. 아, 나만 유별난가? 유별나게 신앙생활하는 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영적 목마름이야말로 진짜 참된 구원의 시작이고요. 이 영적 목마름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목마르거든. 여러분, 이 목마름이 이상한 게 아니에요. 목마름이 유별난 게 아니에요. 이 목마른 것이 축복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우리 예수님이 선포하시는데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제사장 영적 목마름이 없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마셔라. 근데 그때 그 목마름에 반응했던 인물이 누구예요? 뜻밖에도 세리고, 뜻밖에도 창녀고, 뜻밖에도 죄인들이었던 거예요. 뜻밖에도 뜻밖의 사람들이 그 목마름에 반응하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 예수님이 주신 말씀은 아이들도 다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어려운 말씀이 아니면 목마르거든 와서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실은요, 우리 스가랴서 한번 보시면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죄를 씻는 샘, 더러움을 씻는 샘이 터진다. 정말 놀라운 이 은혜, 목마르거든 마셔라. 그 목마름이 해결되는 은혜, 그것이 예수님을 통하여 열릴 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를 향한 너무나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정말 죽을 것 같았던 적이 있어요. 죽을 것 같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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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일 저녁이었어요. 수업을 끝나고 저녁에 그냥 학교 교정에 앉아있는데, 제가 기숙사 생활했으니까 학교 교정에 앉아있는데 막 죽을 것 같아요. 막 숨이 막 그냥 막 조여오고 막 너무 괴롭고 세상에 살기 싫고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와, 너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살려고, 실은 살려고 제가 우리 감신대에 있는 채플에 우리 예배당에 와서 맨 앞자리에 와서 엎드렸어요. 사실 하나님 나 살려달라고, 나 왜 이렇게 괴로운지 모르겠다고, 하나님 나 너무 갈급하다고. 근데 놀랍죠. 그때 우리 하나님이 저를 만나주신 거예요. 근데 얼마나 그 평안함이 임하고 얼마나 그 죄를 용서하셨던 것이, 야, 나 같은 죄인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 영적인 갈급함이라는 거. 여러분, 육적 갈급함은요, 이거는 상상이 안 돼. 이거는 비교가 안 돼. 이 영적 갈급함이라는 것은요, 이야, 정말 세상이 정말 모든 게 어떤 것에도 해답을 못 줘요. 근데 주님 앞에 오면요, 오늘 말씀처럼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는 것입니다. 터지는 것입니다. 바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주님 앞에 와서 마시라는 거예요. 참 놀라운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어떻게 나는 가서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주님 앞에 엎드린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분이 날 만나주시면서 내 마음이 자유하게 돼요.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여러분, 얼마나 말씀이 단순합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분 앞에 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우리가 탕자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기 아버지 재산 가지고서 다 날려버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아버지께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돌아올 때 걸림돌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은 다 날려버렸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아버지한테 오면은 품꾼의 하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완전 자존심 다 상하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리라. 그런 고백하거든요. 단순해요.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영어의 성경에 보니까 He came to himself 그랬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진정한 나 자신에게 돌아가는 거죠. 그때 아버지 하나님 날 받으시잖아요. 그 주님이 날 받아주신다는 거. 여러분, 그 성철의 그 마지막 그 일대기 그거 읽어보셨습니까? 성철은요, 평생 그랬잖아요. 자식도 못 오게 하고 아내도 못 오게 하고 철조망 쳐놓고 혼자 딱 앉아가지고 자고 앉아가지고 생활했잖아요. 앉아가지고 잤어요. 예, 잠도 눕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런데도 이 성철이 했던 말이 있잖아요. 예, 내 죄가 수미산보다 더 많다.
어찌할꼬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게 영적으로 보시면은요, 사람의 이 죄책감에 이 짓눌린다는 게 이게 그 사람한테는요, 이게 해답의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죽은 거예요. 대단하게 불교에서 뭐 엄청나게 그러지만은 실은요, 이 영적인 갈급함이라는 거 있잖아요. 이 영적인 갈급함이란 어떤 거란 거냐면은, 힌두교를 가보시면은 우리가 지난 여름 때 얼마나 더워요. 여러분, 지금 캄보디아 가면요, 우리나라보다 더 덥거든요. 근데 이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근데 그 더운 그날 땅 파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목만 내놓고요, 몸을 집어넣고 이러다가 실신해버려요. 그래서 죽는 거거든요. 죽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엄청 더우니까 탈수 현상이 일어나면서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쓰러지지도 못해 그냥 목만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죠. 그런데 왜 그러는가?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여러분, 영적인 갈급함, 아무리 몸부림쳐도 해답이 안 나와요. 얼굴에다가 창을 여러분 꽂고 해도 이게 안 되는 거야. 아, 고통을 주고 막 이렇게 채찍을 치시고 막 피가 흘러가지고 쓰러지거든요. 그러다 죽기도 해요. 그런데 그래도 이게 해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영적 갈급함인 거예요. 이 영적 갈급함을 아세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 내게 와서 마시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그 속에서, 그런 거예요. 속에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한번 민수기 이십일 장 한번 오 절에 보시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백성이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거든요. 왜 우리를 여기로 인도해가지고 왜 여기서 죽게 하냐 막 이렇게 그러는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아니 물도 없고, 아니 즐길 것도 없고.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말이 뭐냐면 이 하찮은 음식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찮은 음식을. 여러분, 이 하찮은 음식이 뭡니까? 그게 만나입니다. 만나. 하나님이 하늘에서 늘 새벽마다 내려주셨던 그 생명의 만나, 이거를 가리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실은 우리가요, 이 구원의 은혜를 모르면 구원을, 이 하찮은 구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찮은 구원, 감격이 없거든. 이 영적 갈급함에서 해방받은 그 감격이 없거든. 그러니까 구원이 하찮은 거예요. 이 하찮은 구원, 에이, 이 구원이 무슨 소용이 있냐고 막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목마르거든 주님 앞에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 내게 와서 마시는 자는 성경의 이름처럼 그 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
정말 주님 앞에 와서 그 생수의 강으로 목을 적시는 자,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 배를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타는 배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배예요, 배. 아니 뭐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여러분 속이라는 표현인 거죠. 우리 옛날에 애간장이 탄다, 애간장이 녹다 할 때 이 속을 표현할 때 그렇게 얘기, 스프랑크논이라고 하는 말이 그런 말이거든요. 이 배라는 게 뭐냐, 우리 속에서, 우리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생수의 강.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뭐는 거냐면은 나를 믿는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냥 저 흐르는 그냥 저 쪼랑물 그게 아니에요. 나를 믿는 자, 성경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생수의 강. 예, 이 생수의 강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고갈되지 않는 은혜인 거예요. 고갈되지. 생수의 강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면 흐르고 흐르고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요, 넘쳐 흐르잖아요. 결국 넘쳐 흐르는 그 생수의 강을 통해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거죠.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거다. 여러분, 결국에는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이제 다른 것 붙잡지 마세요. 오직 예수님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바라보시고 그분 의지하시고요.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여러분, 세상 의지해 보세요. 더 목말라요. 정말 주님만 바라보세요. 끊임없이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주님 사랑하고 주님과 대화 나누세요. 주님께 맡겨보세요. 그분을 내 인생의 소망으로 여기세요. 예수님이야말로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십니다. 끊임없이 고백하세요. 그때 여러분 안에 그냥 단순하게 그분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의 근원이 된다는 거거든요. 나를 통해서 내 안에 흘러 넘치는 생수의 강을 통해 많은 생명이 살아난다는 거건데요. 여러분, 사실은 일본이라고 하는 곳은 선교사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일본이 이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선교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아니 선교사님이 교토를 가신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니 일본도 선교사의 무덤이라는데 그것도 더 어렵다고는 왜 교토입니까? 여러분 교토 어떤지 아시, 어떤 곳인지 아시죠? 얼마나 신사가 그 일본의 그 엄청난 그 신사의 그 권세, 영적인 권세가 그 강한 곳입니까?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한인 목회를 하는 게 아니라 일본인 목회를 하겠다고. 그것도 그렇게 힘들다고 하는 일본에서의 일본인 교회 개척을 한 거죠. 어떻게 사실라고? 어떻게 그거를 이기실라고? 그런데 놀라운 거죠. 나는 주님이 전부입니다. 오직 주님 바라보 주님의 주시는 생명의 생명수로 목을 적시기 시작했어요. 인생을 적시기 시작했어요. 그분 안에 흘러넘치는 그 은혜가 흘러넘치니까요. 그곳이 생명의 생수가 되는 은혜의 처소가 되더라는 거죠. 실은요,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 안에 정말 예수 생명이 있는가? 내 안에 흘러넘치는 주님의 생수가 있는가? 여러분, 그러면은요, 늘 생수로 적시는데 여러분 주변의 영혼이 여러분 자신만이 아니라 살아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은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여러분, 그 생명의 생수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 바라보시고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 성경 이름같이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저와 여러분을 향한 약속의 말씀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